안녕하세요. CAE 전문기업 온스트림입니다. ANSYS AMP를 사용한 격자 생성 방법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예제에서는 혼합 탱크 유동 해석을 위한 격자 생성 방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Workbench 프로젝트를 열고 mesh component를 추가하여 AMP를 실행해 줍니다. Mesh 설정 전 단위는 미터 단위를 선택해 줍니다. 내부 구조 확인 등 작업 편의성을 위해 Geometry Detail 창에서 Transparency를 변경하여 body 투명도를 설정해 줍니다. Mesh Detail 창에서 CFD Fluent를 선택하고 임펠러의 형상 및 곡률 모사를 위해 Sizing에서 Curvature를 활성화한 후 격자를 생성해 줍니다. 격자 생성 후 Section Plane 기능을 이용하여 임펠러 회전 영역과 outer body 사이의 non-conformal interface를 확인해 줍니다. Sweep method를 적용할 수 있는 형상으로 분할하기 위해 mesh 프로그램을 종료하지 않은 상태로 Workbench에서 Design Modeler를 실행해 줍니다. 슬라이스 기능을 이용하여 outer body에 대한 형상 분할 작업을 수행합니다. 슬라이스 기능 이용 시 선택한 슬라이스 타입에 따라 엣지, 면, 평면 등을 기준으로 형상을 분할할 수 있으며 Slice Target 설정을 통해 전체 또는 일부 body에 기능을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5개의 single body part로 분할된 outer body에 대하여 conformal 격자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Outer body 선택 후 우클릭, Form New Part를 선택하여 Multi Body Part로 구성해 줍니다. Design Modeler를 종료하고 mesh 프로그램으로 되돌아갑니다. Outline의 Geometry를 우클릭하여 Update Geometry from Source를 선택하고 수정된 geometry를 불러온 후 기존 설정을 이용하여 격자를 생성해 줍니다. Sweep method가 가능한 body에는 sweep method가 자동으로 적용되며 multi body part로 구성된 5개의 outer body에는 conformal 격자가 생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Sweep mesh 제어를 위해 Local Edge Sizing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ocal Edge Sizing 설정 시 Definition Type에 따라 엣지의 동일한 사이즈 또는 동일한 수의 격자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때 주변 격자가 생성됨에 따라 사이즈 및 개수가 변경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Behavior를 Hard로 설정해 줍니다. Bias 설정 시 한쪽 또는 양쪽 방향으로 편향되는 격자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Bias 타입으로 편향 방향을 설정할 수 있으며 편향 방향이 반대로 나타나는 엣지의 경우 Reverse Bias 설정을 통해 수정할 수 있습니다. 편향되는 정도는 Bias Factor를 통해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Named Selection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임펠러, 임펠러 축, 탱크 벽면, Non-conformal Interface에 해당하는 면을 선택하여 Named Selection을 설정하고 임펠러를 포함하는 회전 영역과 그 외 고정 영역에 해당하는 body를 선택하여 Named Selection을 설정해 줍니다. 해석 단계로 넘어갔을 때 면에 대한 Named Selection은 Boundary Zone Condition, body에 대한 Named Selection은 Cell Zone Condition으로 구분되어 해석 조건을 설정하게 됩니다. 다음은 임펠러 표면에서의 경계층 해석을 위한 경계층 격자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Named Selection 설정 시 Global Mesh Control에서도 Named Selection으로 설정된 특정 부분에 대한 경계층 격자 설정이 가능합니다. 격자의 품질을 확인하기 위한 Mesh Metric은 Orthogonal Quality로 설정하고 격자를 생성해 줍니다. 격자 생성이 완료되면 격자 확인을 해줍니다. Orthogonal Quality의 최소값이 0.1보다 작아 격자 품질이 좋지 않은 경우 하단의 Mesh Metrics를 통해 격자 품질이 좋지 않은 곳을 찾아 해석 형상을 수정하거나 격자 sizing 수정, AMP의 옵션 등의 방법으로 격자를 생성해 나가시면 됩니다. 다음 예제에서는 자동차 외부 aero 모델에 대한 격자 생성 방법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